여러분, 오늘 우리 반에 멋진 친구가 전학을 왔어요. 박수로 환영해 줍시다. 자, 잠언이 친구들과 인사할까?
네. 안녕? 내 이름은 홍잠언이야. 시골에 살다가 이사 왔어. 우리 가족은 모두 넷이야. 엄마, 아빠, 나, 동생. 엄마는 회사에 다니고 우리 아빠는 무척 중요한 일을 하셔.
무슨 일인데?
지구를 지키는 일.
우와.
우리 아빠는 땅과 물을 깨끗하게 하고 홍수와 가뭄도 예방하셔. 도사 전우치야?
아니 아니, 슈퍼맨이지.
그것뿐만 아니야. 우리가 싱싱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것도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도 다 우리 아빠 덕분이야.
아빠 뭐 하시는데?
우리 아빠는 환경을 보존하고 국민 모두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는 농업맨이야.
우와.
너네 아빠 정말 대단하시다. 너희 아빠 농장에 놀러 가도 돼?
물론이지.
이야, 우리 어린이들 무척 신나겠는데.
네.
<laughs> 그런데 정말 우리 농업인들이 이렇게 훌륭한 일들 아주 많이 하고 계시네요.
네.
앞으로는 멋진 농업맨 이렇게 불러드려야겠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의 농업 농촌에는 국민의 먹거리 생산뿐만 아니라 환경 생태 보전, 전통문화 계승, 자연경관 보전 등 많은 소중한 가치가 담겨 있거든요.
아, 그럼요. 이제 우리 농업과 농촌은 단순히 농산물만 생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농업인들이 농업을 통해 어떤 유익한 기능을 해왔는지 우리 멋진 농업맨을 통해서 한번 쉽게 알아볼까요?
아, 좋죠.
<laughs>
자, 멋진 농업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우리 잠언이 공부하는구나.
네, 아빠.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미래에 아무도 농사짓지 않아서 우리 농촌이 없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무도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먹을 먹거리를 모두 외국에서 사다 먹어야 하니 우리 국민들이 많이 불안해할 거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단다.
어떤 문제요?
우리나라 농가밭은 이 장마철에 물을 흡수해서 이 팔당댐 열여섯 개 크기의 물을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단다. 그러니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이 홍수가 나고 토양이 유실되겠지. 이 그리고 우리나라 농가밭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산소를 만들어낸단다. 어, 어떤 연구자는 지리산 백칠십일 개의 역할을 한다고 분석하기도 했어. 만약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이렇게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없게 되겠지.
와, 참 고마운 농가 밭이네요.
또 아무도 농사를 짓지 않아 모두 농촌을 떠나간다면 이 우리 농촌은 사라지겠지. 이 결국 우리 농촌이 유지해온 아름다운 경관과 오랜 전통 문화도 함께 사라지게 된단다.
아, 그렇구나. 우리 농업과 농촌은 꼭 필요한 거네요. 아빠가 저에게 꼭 필요한 것처럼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공부 열심히 하고.
잠언이 아버님이 정말 똑똑하시네. 우리 농업인들은 역시 멋진 농업맨들입니다.
그렇죠. 잠언이 아버님 말씀대로 농업과 농촌이 유지되는 것이 국민에게도 나라에게도 이롭다는 걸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모두 공감을 하고 있죠.
아, 그럼요, 그럼요. 모두를 위한 생명창고. 이게 바로 농업농촌의 공익적 기능 아니겠습니까? 미래 생명창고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 바로 농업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오이시디 회원국들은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자리에 모여서 농업 농촌의 이러한 공익적 가치들을 모두 함께 추구해야 할 공동의 목표로 채택을 했죠.
그 국제사회가 한마음으로 통한 거네.
선생님 말씀대로 농업은 미래를 여는 열쇠니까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우리의 농업 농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어, 그거 정말 궁금하네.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알고 있죠. 환경도 지켜주고 홍수도 예방하죠. 그리고 아름다운 경관과 우리 전통문화도 보존하고 있죠.
우리 농촌을 깨끗하게 잘 보존해서 우리 자녀들이 아름다운 환경에서 살 수 있었으면 해요.
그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농업농촌의 공익기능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네요.
이천십구 년 한 조사에 따르면 도시민의 육십사 점 이 퍼센트가 농업 농촌의 공익기능이 많다라고 응답하셨다고 해요.
잘 알고 계신 만큼 농업농촌에 대한 기대도 크시겠는데, 그럼 농업농촌의 공익기능이 뭔지 하나하나 짚어보고 갈까요?
첫 번째, 농업 농촌의 공익기능은 안전한 먹거리의 안정적 공급입니다.
아, 그러면요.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는 국가 안보나 다름이 없습니다. 세종대왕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밥은 하늘이다. 그 밥을 짓는 것이 바로 농업이다.
네, 맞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 생태 보전. 구체적으로는 우리 생태계를 지켜주고 토양 유실과 홍수를 막아주고 물과 공기를 맑게 해주고 지하수의 원천이 되는 등 환경 보전의 많은 부분을 담당한다고 해요.
논이며 밭이 하는 일이 이렇게 많을 줄 미처 몰랐네요.
저도요, 선생님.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국토 환경 및 자연경관 보전.
우리의 논과 밭 정말 아름답고 멋집니다.
네.
아, 요즘 뭐 그 농촌 체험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남의 가시도 배우고 힐링도 하고.
농촌은 농업인들의 삶터인 동시에 우리 모두의 쉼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더욱더 아끼고 사랑해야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농촌 사회만의 고유한 전통과 문화 보전이라는 사회 문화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훌륭한 기능들을 잘 유지 발전시켜야 될 텐데
모두의 염원을 담아 새롭게 시행되는 공익직불제는 올해가 그 시행 원년인데요.
공익기능 증진을 위해서는 참 잘된 일입니다. 근데 듣자 하니까 지원이 커진 만큼 준수 상황도 강화된다면서?
준수사항을 강화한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최근 건강과 환경에 대한 국내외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우리 식탁의 먹거리 안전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가 높아졌잖아요. 더불어 깨끗하고 쾌적한 농촌 자연경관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고요.
아, 당연히 그럴 테지.
그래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우리 먹거리, 아름답고 풍요롭고 깨끗한 우리 농촌을 만들자라는 뜻에서 농약과 비료는 사용 기준을 잘 지키기, 영농 폐기물은 보다 철저하게 관리하기 등 준수사항이 더 강화되었다고 해요.
지금까지 우리 농촌도 세계 어떤 나라 못지않게 잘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에 더 열심히 해서 다른 나라들에게 좋은 사례가 되는 모범적인 나라가 돼야겠습니다.
네, 이런 제도를 통해서 세계 어디에 내놔도 자신만만한 우리의 농산물, 자랑스러운 우리 농촌으로 우뚝 서야겠죠.
아, 물론이지. 우리 식탁의 안전에서 환경까지 국민 모두에게 중요하고 이익이 된다면 온 나라가 한마음 한뜻으로 지켜야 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롭게 시작되는 공익직불제, 공생하고 신뢰받는 농업 농촌.
공동이 풍요로운 농업 농촌.
공익직불제로 다 함께 만들 수 있겠죠?
가만 가만. 이 공공공 하니까 뭐 떠오르는 게 있지?
아, 그거요? <laughs> 공공공!
다 함께 공공공.
<laughs>
우리 농업, 우리 농촌.
국민의 농업 농촌으로 도약하기를 응원합니다. 다 함께 공공공!
다 함께 공공공.